자, 여기는 달리는 천국 열사 열차, 에, 복음을 싣고 충북 강, 에, 옥천에 있는 에, 금강기돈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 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연합총회, 또한 우리 에, 사단법인 지구촌 예수선교협회, 또 세계밀알 선교협회, 또 국제중앙신문, 또 국제신학 국제학술원, 어, 내일부터 어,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에, 워크샵 및 에, 부흥성회가 있습니다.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에, 남해 그 바닷가도 보고, 또 특별히 우리 문준경 전도사님 일대기를 그린 그 신앙의 발자취를 에, 찾아서 어, 기념관에 가서 예배도 드리고, 또 선교의 현장에 가서 다시 우리 선조들의 신앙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취시키는 그러한 일정을 가지려고 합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한 분이 세워지면 나라와 민족이 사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술원에 또 많은 목회자들 같이 동참하는데 시청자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고, 오직 예수 특공대가 갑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수, 수리탄, 복음의 수리탄, 두나미스 수리탄을 가지고 적진을 향해서 영적 싸움으로 갑니다. 힐링도 힐링이지만 예, 우리는 예, 예수 군대, 예수 특공대입니다. 오직 예수의 충성자들입니다. 예수로 살고 예수로 먹고 예수로 죽고, 안 주면 굶고 <laughs> 주면 먹고, 이게 예수 특공대입니다. 어디선지 우리는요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러한 준비된 예, 용사들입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고, 임무 완성 충성밖에 없습니다.
사고 다발.
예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로 승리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시청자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잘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학생 돈 보내주세요. 신학생 사명자 보내주세요. 예수를 위해 살 수 있는 그러한 특공대를 만들겠습니다.
아멘.
복음의 진리의 특공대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아멘.
보내주시기만 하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